안녕하세요. 아, 아, 이천 가실 거예요.
아, 이천 가 씻을 거예요?
네.
그럼 이천에서?
네, 이천에서 이천에서.
알겠습니다.
약속, 약속.
알겠어요.
저도 찍어요? 저, 전 올스타 안 나가는.
아니, 언제 따라오셨어요?
아, 저 여기서 좀 챙길 게 있어가지고 좀 챙겨서.
아, 챙기러 온 거예요?
네. 저는
어디 가요?
예?
어디 가요?
올스타, 올스타 출전하는 사람 데리러 온 거 아니에요?
홈런 타자는 앉아서 먹어도 돼.
맞아요. <laughs> 어제 어땠어요, 성우 선수? 직관했는데.
와, 머리까지, 머리, 머리가 섰어요, 머리.
신기한 게 제 첫 안타 친 날에도 성우 형이랑 항상 같이 출근했으니까 오늘 사고 하나 치겠다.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했는데 안타 쳤고.
아니, 처음에 콜업된 날 제 캐리어를 이렇게 넘어뜨리더라고요. 좋은 쪽이든 안 좋은 쪽이든 뭐 한 건 하겠다 했는데 안타 치고 뭐 있었는데 메뉴를 뭐 잘못 시켰나? 아무튼 뭐 해가지고 또 뭐 한 건 하겠다 했는데 홈런 쳐버려.
저 아직도 못 가고 있어요.
음, 포장을 잘해주셔가지고 두 겹 갔는데 한 겹 남아있어요.
<laughs> 하루 종일 까시겠는데요?
아니, 아니, 뭐지? 맞다, 구세주.
안녕하세요.
와, 또 갑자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준아, 식빵으로 좀 도와줄 수 있어? 떨려가지고.
그래서 뭐 해요?
그냥 유니폼 그 뒤에 아빠 이름 새겨.
식사하고 오셨다는데.
네? 종훈이 벌컵 쓰기요.
오.
상의 챙겼어?
예, 챙겼습니다.
어, 글러브 있어요.
이번엔 챙겼습니다.
벨트, 벨트 있어요.
감사합니다.
스파이크, 스파이크.
왜 죄송합니다요?
잠실에서 다 갖고 왔어요.
방망이, 방망이.
제 백팩?
네, 가방에 다 챙겨놨는데 가방이 없네.
제 잠실에 있는 거죠?
네, 잠실에 있어서 가져다 주신다 하더라고요.
아.
다행히도.
수학여행 같지 않아요?
수학여행이요?
쉬는 날 경기하러 가는 거.
진짜 근데 현실적이다 진짜.
저요.
네.
아, 이렇게 입단 첫 해에 영광스러운 자리에 참가할 수 있게 돼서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아니, 카메라가 지금 너무 안 나와.
<laughs>
<laughs>
왜 그러세요?
영광적인 기회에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나중에 야구장 가서 얘기하겠습니다.
엥?
지금
준비한 게 있대요. 생각을 안 했지.
네, 생각 안 해요.
오케이.
저는 이제 두 번째 나가보는 건데요. 엠브이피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포수니까 아마 한 두 타석 주어질 것 같은데 두 타석 안에 한 홈런을 만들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약 있어요?
백십만 원씩 보내는
아니 아니. 왜 여기만 본 거야?
아, 같이 나왔잖아.
아, 퓨처스 커피차 보내겠습니다.
와.
오.
저는 부모님 드리겠습니다.
부모님 언급하면 뭐가 됩니까?
아, 지금 길로 지금 부모님 드리는 게 맞아.
제가 확인할 거예요.
어, 확인해.
퍼포먼스 진짜 아무것도 안 해요?
분당이랑 그런 갈 시간에 시간 게 더 돌리는 게 낫다 생각하고.
와, 역시 경상도.
오.
카메라가 지금 너무한다.
야, 야, 야.
역시 경상도.
동훈이 계속 몰래 커피 먹은 거 좀 찍어주세요.
아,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나오고 있어.
네.
자기 것만 시켜가지고 혼자 먹고 있어요.
살려 있는데 버스 아직 도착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용준이 형한테 전화해서 커피 드실 거냐고 여쭤봤는데 용준이는 커피 안 마신다고.
전화 안 왔던데?
용준이 형한테 물어봤는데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네.
아니, 근데 형들 버스 오고 있어가지고
오고 있는 시간 맞추면 되잖아.
주무시고 계실 것 같아요.
어? 버스에서? 그래?
저 원래 오늘 용준이 형한테 점심 살려 했는데 니네끼리 알아서 먹으라 해가지고.
와, 용준이 형 역시 테토남.
그래서
역시 경상도.
어제 잠을 늦게 자가지고 오늘 늦게 일어났어. 애들 밥을 일찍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따로 먹기로 했어.
그렇게 일찍 먹지 너는.
어제 제가 샀어요. 샤브샤브 샀어요.
샤브샤브 용준이 형께서 사주셨습니다.
예, 이천에서 세 명이서 자가지고 샤브샤브 사- 사주셨어요.
거기 숙소에 있었던 샀던 사람만. 너도 잤으면 사줬어. 그냥 그렇게 하지 마.
아니 뭐 형한테 뭐 얻어먹은 기억이 없어서 사실.
<laughs> 아, 있었으면 사줬지.
다 먹었어요, 커피? 아,
네, 조금 남아있습니다.
안 그러고요. 저는
달고나 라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혹시 기억에 남는 순간? 종훈이랑 이군에서 선발 배터리를 많이 맞춰봤는데 제가 경기 전에 항상 물어보거든요. 오늘 무슨 생각을 가지고 뭐 어떤 플랜이 있냐. 그럴 때마다 항상 답변이 똑같아요. 아무 생각 없는데요? 참 한결같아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아무 생각 없는데요. 전 형의 리드를 따라가겠습니다. 잘 되면은 뭐 가만히 있고 안타 맞으면 형 탓을 하겠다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해명하실 시간입니다.
그 성우 형 리드가 확실히 뛰어나다 보니까 성우 형 리드에 따라서 던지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그 야구는 또 아무 생각 없이 해야 잘 되는
최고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멘탈을 가진 투수예요.
성우 형이랑 항상 배터리를 맞췄던 매 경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어, 사회생활 잘하네.
한 경기만 딱 말해봐. 한 경기. 아무 생각 안 하고 던졌으니까 기억이 안 나겠지.
저도 근데 성우 형이랑 했던 시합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한화랑 할 때 성우 형이랑 두 번째 배터리였는데 그때 그냥 성우 형이 하자는 대로 다 하니까 안타도 하나밖에 안 맞고 이긴 던지는데 안타 하나밖에
거의 퍼펙트 할 뻔했잖아. 퍼펙트. 그러니까.
저요?
형 그냥 고개도 안 졌어.
저는 이제 게임 나갈 때마다 뒤에서 용준이 형이 계속 공 좋다고 말을 자주 해주셔가지고 기억에 남는다고.
아,
네, 네, 자신감을 가지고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기억에 남아. 정확하게. 머리에 사구 두 번 맞은 게 있어가지고 그날 처음 처음 맞아본 것 같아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제가 아까 그 분장할 시간에 그거 스윙 한 개 더 돌린다고 했잖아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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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찍어봐요.
어,
진짜 진짜 증거. 이거 어제 어제 뜯어졌는데 일부러 안 뗐어요.
보여주라.
네.
보여주려고요?
종훈이 굳은 살 같은 거 없어?
저 여기 있습니다.
던지는 소리 없냐고.
이거 이거 잘, 잘 보여 이거? 빛 나오게 찍어야 돼. 이렇게. 나, 나도 서운할 거야 이렇게 일어나서.
낼게요. 제가 낼게요.
제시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꼴찌가 뭐예요?
イイライラおでこにつけてる怒りマーク。
지읒,
지금
도장.
당장,
어? 대전.
도전. 근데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어, 가 그냥 가. 맞아. 종훈이 릴스까지 파이팅.
종훈이부터 종훈이부터 이렇게
이응 지읒.
인정.
요정.
얌전, 인지,
여자.
엘지.
인정.
인정했습니다.
인정했습니다.
방금 인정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애정.
애정했어요. 애정했어요.
삼, 이, 일.
이, 일, 세이 세이 세이.
네.
자, 하나 하나.
비읍 비읍.
비읍 비읍이요. 반박.
바보. 바보. 아,
바비. 선영 축하드립니다, 성우 형.
이방.
변비.
두발.
말.
지하, 지하철역 있어요. 두발.
방구.
신발.
오, 잘한다.
반발.
비법. 아, 이제부터 내가 할 때 나올 것 같아.
이 비보 고등학교.
약방.
뭐라고?
약방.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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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오,
사, 삼, 이.
한 명,
한 명 더 뽑을까? 야구선수 이름 내기인데. 너가 손 정해.
아.
박준순.
박명근.
아, 쟤 박씨였구나. 맹, 맹, 맹수.
박찬호.
어디 박찬호?
메이저리 메이저리.
기아 박찬호.
카운트.
오, 사, 삼, 일.
오, 나야? 뭐라 했는데?
이, 사,
귀엽고 깜찍하게 베스키 일, 삼, 이, 일.
이.
와우. 아니야.
삼, 사, 오,
오,
사,
이. 이거 할 바에 릴스로 찍는 게 망가진 거 나은 것 같아.
릴스 찍겠습니다. 이렇게 일 안 했지.
이제 본 게임 합시다.
아, 게임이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어이.
아직 원아웃입니다.
뭐야,
사랑아.
어? 맞아.
어? 도망가 수줍은 나이처럼.
어이.
아, 하고 싶은 게임 있어가지고.
인트로 해드릴까요? 인트로.
아, 이거 제, 제로 게임.
아, 알겠습니다. 제로 제로 넷.
제로 제로 둘. 어. 제로 제로 넷.
아. 제로 제로 하나.
짜스.
헐, 탈출.
제로 제로 하나.
아이.
짜스 짜스.
아. 제로 제로 셋.
아, 아, 좋습니다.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또 엘지 트윈스라는 유니폼을 입고 참여하게 됐는데 안 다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퓨처스에서 경기를 던지면서 기록했던 최고 구속이 백오십일 킬로미터였는데 오늘 가서도 구속을 갱신하고 올 수 있도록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엘지 트윈스 이름 걸고 나온 거니까 꼭 이기고 늘 말씀드린 거지만 말보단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두 번째 올스타인 만큼 꼭 엠브이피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냐? 웬 가발이야?
여장하려고 아이브 창원형 요새 유행하는 이라이브.
그거 이건 누가 해준 거예요?
이게 누나가 집에서 같이 하자니까.
어때요? 준비해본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요. 멋있어요.
뭐 하고 싶은데요, 등장곡?
등장곡이요? 찾아봤어요. 그래서 제 이름이 이제 시원이니까 뭐 시스타 So Cool도 추천받았었고 뉴진스 그 Cool With You?
아, 맞아요.
그것도 추천받았고 노래 이거 좋아서 이거 할까 생각했었는데 아니, 추천해 주시면은
팬분들이?
네, 팬분들께서 추천해 주시면은 추천받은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직 등장곡이 안 정해져 있는 상태니까 열려 있어요.
시원이 콜업됐을 때 이제 딱 지하철 타고 들어가는 길이었거든요. 저랑 인천에. 그때 말해줘가지고 시원이 같이 있었는데
이제 월요일에 잠실로 가서 계약서 쓰고 네, 부산으로 가라 하셔서 하고 연락드렸죠.
그래서 시원이 같이 만나서 이천 밤에 들어가기로 해서 딱 만났는데 울먹이면서 안기, 안기는 거예요 저한테.
울었어요. 근데 억울하게.
어, 그죠?
아니 뭘 울먹여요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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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미지 씌우는 거예요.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참을게. 나오고 있는 거야?
나오고 있어요.
찍어볼래? 올 시즌에 뛰어난 구속을 유지하고 계신 비결이 있으신가요?
뭔 건데? 네. 네. 아, 김경태 코치님 덕분입니다.
사회생활 할 줄 아는. 그럼 혹시 평소에 김웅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네. 아, 웅이 형 괴물입니다. 괴물.
무슨 말도 안 돼.
벤치에 가만히 앉아서 있다가 그냥 팔 몇 번 돌리고 던지면 백오십 나오고 막 수직 육십 미터, 육십 센티미터 나오고 그냥 괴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왜 찍은 거야 이거?
혹시 평소에 김웅을 어떤 후배로 생각하고 계시는지.
어. 응, 좋은 후배지.
실망이다. 안녕하세요. 혹시 평소에 김웅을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계시는지.
뭐라고요?
평소에 저를 어떤 선배로 생각하고 계시는지.
웅이 형 좋은 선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너무 자세히 물어보지 말아주세요.
대답이 좀 아쉽네요.
잘 잤어요?
네?
잘 잤어요? 엄청 식상하던데?
네.
날씨 야구 처음 봐. 그러니까요. 아, 너무 더워요.
네.
네.